원광디지털대학교는 지난 시월 삼십일 서울시 구로구 구로아트밸리 예술극장에서 열린 이천십육 년 도림천 빛오름 축제를 성황리에 마무리했습니다. 이천십육 년 도림천 빛오름 축제는 원광디지털대학교의 힘내라 직장인 캠페인의 일환으로 지역 주민들에게 다양한 문화생활 향유의 기회를 제공하고 소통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. 이날 요가 명상학과는 지역 주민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요가 시연 및 강연을 진행했으며, 요가 페스티벌에서는 난타 퍼포먼스, 아크로요가, 인도 전통춤, 까딱댄스 등 다양한 무대도 준비돼 관객들은 요가 동작을 따라하고 공연을 즐기며 가을 정취를 만끽했습니다. 아울러 전통공연예술학과 학생들은 사 년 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마음껏 발휘했습니다. 한국복식과학학과는 전통 복식 및 규방 공예 전시가 진행돼 평소 접하기 힘든 아름다운 한복과 공예품을 직접 관람할 수 있도록 마련했습니다. 남궁문 총장은 우리 대학은 지역의 주민들과 소통하고 문화복지 증진에 기여하기 위해 행사들을 마련했다며 앞으로 다양한 공연과 강연으로 지역과 함께 발전하는 원광 디지털대학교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